오늘 이같이 감격스러운 날 사회를 맡은 제천시의회 의원, 중앙, 의림, 명동, 영천동, 서부동, 용두동 지역구 의원 양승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천시의회 의원 청전의암동 지역구 최상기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 계획을 소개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사무실 현판식이 있었습니다. 2부에서는 사무실 개소식과 3부에서는 참석하신 당원 동지 여러분과 참석하신 내빈과 함께 다과를 갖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개소식이 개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민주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오늘 부패하고 무능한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을 심판함으로 국민의 여망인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서재관 예비 후보를 19대 국회에 보냄으로써 낙후된 제천 단양에 새로운 발전을 이루고자 하는 염원으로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신 내 기분과 민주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무쪼록 오늘 개소식이 힘찬 승리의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후에 민주통합당 제천 단양 선거구 서재관 예비후보 사무실 개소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장소가 협소하지만 많은 당원 동지 여러분을 모시고 개소식을 하는 축하의 자리, 기쁨에 축복된 자리입니다. 원만한 행사 진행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 순서입니다. 서재관 후보님께서 나오셔서 내빈 소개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오늘 이 자리는 4월 11일 총선에서 우리 민주통합당이 승리함으로써 부패와 무능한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을 심판하게 함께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권 교체를 통해 99%의 대다수 국민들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결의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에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정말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여기 계신 분 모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천단양 변화의 주역, 또 99%의 우리 서민들이 잘 살기 위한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최대 원동력, 제천단양 유권자 여러분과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이 모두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참 멀리 오셨습니다. 본인도 2시간이나 걸리는 청주 흥덕갑 선거에 출마하셔서 선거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또 제가 본인 선거를 하는 분에게 전화를 드리기가 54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서 예의상 오늘 아침에서 제가 이런 개소식을 합니다 라고 그냥 알려만 드렸습니다. 도당위원장이시기 때문에 보고 드렸습니다. 먼 길 마다 않고 전화 받자마자 달려오셨습니다. 우리 오제세 충북도당위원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아마 본인 선거가 있는데 이렇게 오신 분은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입니다. 다음은 우리의 야권연대를 했지요. 야권연대의 주역 홍석용 통합진보당 제천 단양지역 공동위원장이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도를 통해서 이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우리 통합진보당과 민주통합당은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해 함께 하기로 약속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먼 길 마다 않고 제천단양에 선거가 있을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함께 해주시는 유행열 도당 사무처장께서 먼 길 마다 않고 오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민주통합당 제천 단양 지역위원회에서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일꾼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청북도의회 의원 권기수 의원, 또 단양의 김희수 의원 함께 하셨습니다. 또 제천시의회 지금 사회 보시는 양승영 의원, 최상규 의원, 오선균 의원, 또 단양의 장영갑 의원, 정상래 의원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최경자 의원, 최경자 의원 안 불렀어? 나한테 밉보였나? <laughs> 최경자 의원 오셨습니다. 밉본 게 아니라 저 양반은 너무 옹골 차가지고 제가 좀 겁을 냅니다. <laughs> 다음은 우리 당의 기둥이십니다. 40년 이상 우리 당, 특히 제천 단양 지역을 이끌어오신 또 지켜주신 산증인 주문규 고문님, 황명구 고문님이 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당의 부위원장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재작년인가요? 벌써 재작년입니다. 6월 2일 날 저와 함께 선의 경쟁을 벌였던 윤성종 젊은 사람이 저와 함께 하기로 해서 우리 민주통합당 입당해서 지금 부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윤성종 부위원장 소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시민통합당과 저들이 통합하면서 시민통합당 위원장을 맡고 계시던 조성모 위원장께서 저 부위원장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에 서재관 후보를 꼭 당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도당 충청북도당 노인위원장이십니다. 김영주 전 단양군의원 삼선의원이십니다. 함께했습니다. 또 우리 당의 지역위원회 노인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장로님이신데 김영기 노인위원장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좀 젊은 친구들은 일괄 소개합니다. 전원표 청년위원장 일어서세요. 그 다음에 황문옥 여성위원장 일어서세요. 유영상 장애인위원장, 박상은 노동위원장 함께 인사드립니다. 또 각 읍면동에 지역협의회장들이 있습니다. 이석재 청전동 협의회장, 이창욱 용두동 협의회장, 서기준 신백동 협의회장, 전태재 교동협의회장, 박긍수 송악면 협의회장, 김한정 수산면 협의회장, 허임순 한수면 협의회장, 이명희 단양읍 협의회장, 이근수 적성면 협의회장, 안재원 매포읍 협의회장, 김문식 영춘면 협의회장, 김정종 어상천면 협의회장, 옥만수 단성면 협의회장, 황수만 가곡면 협의회장 함께 인사드립니다. 근데 이분들이 부끄러우니까 안 나구만. 우리 제천 사는 사람들 양반이라서 내세울 줄 모르시죠? 근데 앞으로 이거 내세우는 걸 좀 배워야 전국을 제패할 겁니다. 아마 대통령을 만들려면은 내세우는 사람 길러내야 합니다. 다음은 오신 순서대로 몇 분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광직 통합진보당 전 도당위원장들이 함께했습니다. 박내준 통합진보당 제천단양지역의 사무국장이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경미 통합진보당 지역위원회 여성위원장께서 함께했습니다. 권건중 전 위원장님이시고 제천시의회 부의장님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전태재 위원장은 아까 소개했는데 또 나오네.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천시 축산단체 협의회장 전태재 협의회장. 그 다음에 여러분 조금 어려운 분이 오셨습니다. 이 보훈단체를 맡고 계신데 보훈단체 회장이시면서 전 제천시의회 의원이신 김몽수 회장께서 함께했습니다. 홍순규 월남참전 전 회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 저에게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좀 섭섭한 점도 있었을 것이 틀림없는데 넓은 도량으로 함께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정병호 전 백운농협 조합장님이 앞자리에 계십니다. 저는 이 정병호 회장님 저렇게 통 큰 사람인 줄 전에는 몰랐습니다. 내가 앞으로 별도 쌓아다니면서 좀 배워서 좀 통 큰 사람 돼가지고 제천단양에서 국회의원 해먹으려면 좀 통 좀 커라! 이렇게 좀 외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에 제천시 교육장 하셨죠? 지금은 제가 다니고 있는 제천제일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김영규 교육장님 함께했습니다. 또 소개하는 길에 저의 바나바이신 제천제일교회 이장재 장로님 오셨는데, 네, 박수 한번 하세요. 강대식 장로님, 아니 두 분께서 바쁘신 모양이네. 두 분 함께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선균 의원하고 뭐 관계 있는 것 같던데 잘 모르겠어요. 김익수 중앙감리교회 장로님께서 함께 했습니다. 뭐 오선균 의원과 관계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그 다음에 신동기 제천 재향군인 회장께서 제 친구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아, 황고문님 앞으로 오세요. 거기 계시면 어떡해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황고문님. 아, 빨리 오세요. 아, 위원장 말 안 듣으면 고문 안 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아, 아까 소개할 때 어디가 있어? 또 양주원 농민회장께서 함께했습니다. 어디 계세요? 양주원 회장. 아, 이 양반도 회장하면서 부끄러워서 맨 뒤에 있어요. 부끄러워서 하면 안 됩니다. 다음에 김남원 전 제천시의회 의원 함께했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이 양반도 부끄러워서 하는 거 보니까 도의원하기 틀렸어. 다음에 참 이게 너무 내 감사한 분인데 지금 83이시죠? 83. 우리 이장렬, 김연아 회장님 어디 가셨어? 내 뒤에 계세요. 내 앞으로 오시라는데 참 말을 안 들어. 아니, 나이 많으면 나이 적은 사람 말 안 듣기로 돼 있는 거예요?
김영락 회장님은 제가 경찰 30년 했다는 거 다 세상에 다 알고 있는데 경찰은 제 대선배님이시고 제가 2004년도에 14대 17대 국회의원 출마하니까 스스로 제 방에 찾아오셔가지고 야야 내가 뭐 좀 하면 안 되겠냐? 뭘 하시려고? 야 선거운동을 좀 해야지 네가 한다는데. 그래서 내가 저보다 쫄병으로 시킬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단양지역위원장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위원장 하시려고 그러는데 내가 이제 쉬시죠? 그랬더니 아이 못 쉬겠다는데? 김영락 전 선대위원장님이 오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근데 이분은 제가 솔직히 어제 만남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오시라고 말씀도 안 드렸어요. 근데 스스로 오셨는데 정말 눈물겹도록 고맙습니다. 단양 영춘에 느티나무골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이제 곡괴굴이 있는 동네인데 거기에 아주 조그마한 교회 한 30년 시무하시고 계시면서 그 교회에 교세가 있겠습니까? 신도 몇 명 되겠습니까? 시골 마을에 없는 분입니다. 가진 거 없는 분. 그런데 또 가진 거 풍부한 분. 넓은 가슴으로 우리 영춘면 장애인들 하나하나를 찾아다니면서 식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수옥 목사님이 함께 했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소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모두를 소개해 드린 것으로 압니다만은 다소 섭섭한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 제 고향 선배 빼면 또 혼날 것 같아서 이 양반은 정말 제 형이고 제 친구의 형님이시니까 또 제가 태어난 봉양의 주인이시지요. 박기양 선배님 어디 계십니까? 예, 옆에 계십니다. 또 제가 나오는 학교가 왕미초등학교인데 왕미초등학교 제 선배시고 제 누나하고 동기 누나도 제가 왔습니다. 우리 누나 어디 갔어요? 누나하고 동기신데 시의원도 하셨죠. 윤병길 전 시의원님 함께했습니다. 또 이 사람 나보다 나이 좀 작아요. 근데 뭐 회장을 여러 개 맡아가지고 날 자꾸 주눅들게 하는데 약간 기분 나쁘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유도식 황초 브랜드 회장 어디 계십니까? 아, 저기 있습니다. 저기.
또 교육계에서 우리 저 김영규 교육장만 오신 줄 알았더니 제가 존경하는 또 교장 선생님, 이 양반이 한 2년 전에 퇴직하셨나? 2년 채 안 됐지 아마. 전에 제천 교육청 학무과장도 하시고 화산초등학교에서 아마 정년 퇴직하셨을 거예요. 우리 고향분입니다. 유병석 교장 선생님이 함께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마치려고 그러는데 마냥 섭섭함이 있지만은 요새 제천시에서 의뢰 간소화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서 저도 뭐 한 발짝 맞춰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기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빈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민주통합당 서재관 예비후보 사무실 개소식 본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단상에